당신이 쓴 거 아니잖아. 내가 다 써줬잖아. 그 순간 남편의 얼굴이 얼어붙었다. 5년간 한 번도 꺼내지 않았던 그 말. 방송국 상속녀라는 정체를 숨기고 평범한 스텝으로 일하던 나는 무명 조연출과 사랑에 빠져 결혼했다. 남편을 성공시키기 위해 모든 기획안을 대신 써주고 대본을 쓰고 인맥까지 동원했다. 남편은 방송대상 PD가 됐지만 수상소감에 내 이름은 없었다. 그리고 신인 배우와 바람을 피우더니 임신시켰다. 이혼하자. 5억 줄게. 웃기는 소리. 내가 누군지 모르고 건드렸구나. 법원은 100억 손해배상을 판결했고 남편의 커리어는 하루 만에 무너졌다. 이 여자의 정체가 궁금하다면 전체 이야기는 좌측 하단 링크 클릭.